토스전 한번 갈게요. 강의. 맵은 폴리포이드인 것 같네요. 맵은 폴리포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 정석 운영 한번 보여드릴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렵진 않거든요. delay가. 상대 ladder 이천삼백오십 점대 초고수 프로토스죠. 액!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전 기본 옵션 중에 옵션을 보여드릴게요. 완전 미네랄 최적화 한번 해주시고 이 수동 boosting을 계속 해주시는 게 좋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방금 그냥 나가가지고 일 패가 생겼네요. 뭐 크게 타격은 없는데. 이러고 인구수 때 supply depot 딱 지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전 정석 보여드릴게요. 완전 이런 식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전빵 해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십일 barrack 누구나 아는 build죠 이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십일 barrack 저는 십일 가스 갑니다. 저는 삼십삼 초 십일 가스 십삼 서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는 십일 barrack 십일 가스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서치 생더블이어도 빠른 factory로 vulture로 견제를 주겠다 마인드. 삼 서치 같은 경우는 vulture로 이렇게 생더블을 피해를 줄 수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애매하게 게임을 끌고 갈 바에는 그냥 빠른 factory로 인한 vulture 견제, 이런 류를 좀 생각을 한 거예요. 미네랄 계속 최적화 따위 다이다이 붙여주시고 에스씨비 생산, marine 하나 찍어주고 factory 십육 factory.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Probe가 오기 때문에 많이 취소하지 말고 정찰이 좀 빠른 편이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 둘 중 하나예요. 일곱 시에서 왔을 수 있고 열한 시에서 전진 게이트일 수 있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열한 시 전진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곱 시 코어 서치 아니면 전진 게이트인데 열한 시 zealot 타이밍 보면 나와요. 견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robe랑 zealot이 같이 오면 전진 게이트예요. 때려. 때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지. 열한 시 전진 게이트 같진 않네요. 타이밍이. 일곱 시 생더블 서치일 수도 있고 코어 서치일 수도 있거든요. 일단 대기.
음, 사업 돌아가네. Dragoon이 삼 분 오 초에서 십 초에 나오거든요. 일단 대기. 이게 지금 zealot을 배제할 수가 없어요. Zealot. 일단 삼 마리까지 뽑고 vulture 찍을게요. 지금 probe가 안 오거든요. Zealot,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이러면은 천천히 이렇게 딱 에스씨브이 길막하면서 대기. 그냥 벙커 지으세요. 안전하게. 그냥 괜찮아요. 그냥 벙커 지어버리세요. 그냥 괜찮아요. 그 지금 팩토리가 빠른 타이밍이기 때문에 토스 놀랄 거거든요. Probe 먼저 잡으세요. Probe. 이렇게 probe. Probe를 먼저 잡으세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고 command 늘려주고 vulture 빠지세요. 괜찮아요. 이러고 서플 지어주고 천천히. 뭐 토스도 테란도 나쁘진 않은 상황이에요. 이런 거 컨트롤로 지금 mine up 먼저 누를게요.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Mine up. 이거 약간 마인 트리플 해도 되겠는데? 토스 지금 Dragoon이 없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앞마당에. Dragoon이 전진 배치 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Vulture 이거 살려와야 돼요. 얘 로보. 오케이. 사업 찍으면서 로보네요. 삼 pylon. 이거는 마인 트리플 한번 할게요. 이런 식으로 vulture 살려오세요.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오, 다 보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서 데커마로 출발. 약간 dropship이나 이런 걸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상대 프로토스가. Zealot 뺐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쪽에 마인 깔아서 못 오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일꾼 한 일곱 개 보내고 이렇게 데커 어어어 하고 vulture 살짝 전진 배치.
연구 완료.
사 vulture까지 찍을게요. 이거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일꾼 먼저 찍어주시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인으로 이렇게 시야만 밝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뭐 깊숙이 갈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해주고 서플 또 지어주고 이런 식으로 시야만 밝혀주세요. 시야만 괜찮아요. 정면 딱 막아주고 탱크 또 찍어주고. 여기는 이럴 때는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되게 수비적으로 하시네요. 이러고 siege mode up을 빨리 눌러줘야 돼요. 왜냐면 원팩이기 때문에 Dragoon에 밀릴 수 있거든요. 이거 잡을게요. 이렇게 끝까지 집중. 어어어 빼 빼 빼. 이러면서 two factory 늘려주고 그냥 쭉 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스펙 늘려주고 저기 삼용이 쪽 command 완성되니까 일꾼 보내주고 이러고 엠베 하나 armory. 어 뭐야, 이거 온다고? Dragoon 여기까지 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서운한데? 랠리 포인트는 이 미네랄 앞쪽에다 해주는 게 좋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언덕 여기. 그 지금 mine 제거 하나 안 하나 봐야 되거든요. 가스 올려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와 mine 제거가 지금 없, 없거든요, 액션이. 이러면 선 robotics일 수 있어요. 아 뭐야, reaver. 셔틀 말하는 거예요, 셔틀.
연구 완료.
이게 mine 시야 밝혀놔주고 대기. Vulture는 센터 이렇게 냅두면 좋아요. Reaver 날라온지 안 날라온지 보게. 이런 식으로. 이러고 아이고 서플 지어주고 안정화되면 armory 딱 늘려주고 machine shop 두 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에 turret 하나 지어주고. 지금 토스가 따로 큰 움직임이 없거든요. 잠시만요. 이러면 본진에 turret 지어야 될 수 있어요. 이쪽에 탱크 siege mode 한번 해주고 이런 식으로 patrol 해놓으세요 그냥.
부속 건물 완성.
이러고 탱크 찍고 vulture speed up 찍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dark drop 올 수도 있거든요 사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럴 때 아카데미 한번 눌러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Dragoon 좀 많거든요. 잠깐만요. Marine 없지. Marine 있네. 이거는 벙커 하나 지을게요. Dragoon이 좀 많거든요 생각보다. 언덕 사수하고 이쪽에도 turret 하나 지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쵸? mine triple이기 때문에 제가 좀 부유하거든요. 공일업 찍고 탱크 하나, 골리앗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언덕을 사수하는 게 중요해요. 여기 여기 벙커 딱 지어주고 이런 식으로 언덕 사수해주고 서플 여기 딱 심시티 해주고 factory 네 개까지 일단 이런 식으로 turret 딱 닿는 부위에 방어해주고 이렇게 factory 한 여섯 개까지 늘려볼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못 오죠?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는 스캔으로 한번 상대 tech 타이밍 같은 거 한번 보고 타이밍 노려도 될 것 같거든요. 그 지금 보시면은 사넥이 느려요. 상대가 사넥서스가 느리기 때문에 병력 짜내기일 수도 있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Factory 여덟 개까지 늘릴게요. 지금 큰 액션이 없어서 잠깐만요. Factory 여덟 개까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러고 혹시 모르니까 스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리버네요. Turret, turret.
부속 건물 완성.
본진에 좀 방어를 해야겠어요. 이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상대가 트리플이 잔액이 느리거든요. 뭘 말하냐면 이러면은 속업 셔틀일 확률 높아요 지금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정면에 마인 좀 깔아주고 본진에 좀 병력 배치 이런 식으로 마인 깔고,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어차피 이렇게 오죠? 본진에 one 탱크 내려놓고
확인.
탱크 때려 때려. 쉽게 막았죠. 이러면 타이밍 바로 나가야 돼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 어, 어. 사실 이러면 게임 끝나긴 했죠. 왜냐면은 테크 트리 일도 없고 probe도 없죠.
에너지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기 병력도 없어서 이대로 타이밍 나가면 끝나요. 조금 아쉽네. 너무 빨리 끝나는데.